탱크, 자주포, 함포 등 각종 포의 포구는 닦아주지 않으면 화약 슬러지 등 이물질이 쌓여서 발포 시 포신 파열, 불발탄, 명중률 저하, 수명 저하 등으로 포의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포구의 청소는 필수 사항입니다. 기존의 일반적인 포구 청소는 수동식 포구 청소로 여러 명이 긴 막대 끝에 강철 브러쉬를 달아 포신을 아래로 기울인 상태로 청소를 하기 때문에 강선의 손상이 심하며 꽂을 때 청소 방식은 직선 운동이기 때문에 강선의 기울기대로 완벽하게 청소할 수 없습니다. 청소를 위해 많은 인원과 시간 그리고 긴 꼬질대로 인해 일정 공간을 확보해야 하는 문제와 함께 청소 또한 완벽하지 못하여 포신 파열, 불발탄, 명중률 저하 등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실전지역, 화생방전, 방사능 지역, 야간 전투, 무인기 공격 중에는 병사가 외부에서 청소를 할 수 없어 장비 가동률을 떨어뜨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한 포구 자동 청소기는 탱크, 자주포, 함포의 포구를 자동으로 완벽하게 청소하는 포구 청소의 필수 품목입니다. 특히 강선포용 모델은 기울어져 형성된 강선을 정확하게 따라가며 적정한 압력과 고속 회전으로 짧은 시간에 넓은 면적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청소로 포신의 수명 연장과 명중률이 높아져 불필요한 포탄 발사를 줄여 비용 절감 및 전장 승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빠른 청소로 포의 가동률이 실보유포의 대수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증대되는 효과로 비용 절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청소가 불가능한 화생방전, 방사능 지역, 무인기 공격 중에도 청소가 가능하며 병사의 외부 노출을 방지하여 병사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수동 청소에 꽂을 때는 포신 길이의 두세 배의 공간이 필요로 하지만 본 제품은 필요 없으며 균일한 청소 품질은 포신의 상태를 항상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게 합니다.
소형화로 휴대가 간단하고 디씨 이십사 볼트와 power supply 사용 시에는 에이씨 백에서 이백사십 볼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차 배터리에 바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고 주야간 및 기상 조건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어 전천후 장비입니다. 자동 포구 청소 장치는 청소를 위한 공간이 필요 없습니다. 많은 인원이 필요 없습니다. 한 명이면 됩니다. 청소 품질이 완벽합니다. 삼십 분 이내면 청소가 해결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전천후 청소가 가능합니다. 부가 장비가 필요 없으며 적절한 크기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참고로 활강형 포구 자동 청소기와 약실 청소기도 있습니다. 수성정밀기계의 포구 자동 청소 장치는 전시나 평시 언제 어디서든지 탱크포, 자주포, 함포의 모든 기종에 적용하여 주 장비의 즉각 전투 준비 태세를 가능하게 하는 새로운 개념의 제품으로 전 세계군의 자주 국방의 핵심 장비로 나아갈 것입니다.